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슈가님들 오늘 아들하고 도대체 대화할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또 차도 마시고 책도 엄마 맨날 이렇게 보고 다 미숙한 토크.
네. 아름다운 롯데가 보이면서 또 엄마와의 미숙한 토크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자, 이거 한잔 하면서 우리가 속 얘기를 다 해봅시다.
짠.
짠. 엄마가 사진을 갖다가 이렇게 놓고 항상 기도할 때 이거 네 친구가 그려준 거잖아. 동영이 요게 요때가 2살, 2돌 반?
그쵸.
요럴 때고 아빠 머리도 많았어 그때. 예뻐갖고 귀엽죠. 우리 아들이 어릴 때 귀여운데 어느새 이렇게 장가갈 나이가 됐는지. 30과 40은 어떻게 살았는지를 다들 모르겠대. 30과 40까지. 요때가 이제 결혼 적령기면서 일도 많이 해야 될 때인데 되게 힘들지.
네.
이제 30대는 그 어떤 가장의 한 사람으로서 한 독립체를 가진 어마어마한 시간들이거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아니야, 요즘 아들이 잠도 못 자고 고민도 하고 이래서 엄마한테 좀 속상한 얘기를 사실 다 안 하잖아, 부모한테는. 근데
그쵸, 그쵸. 특히 30대를 넘어오면서 더 뭔가 엄마한테, 아빠한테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도 못하겠는 그런 느낌이랄까?
해야 돼. 아니, 엄마는 해야 돼. 아니야, 엄마는. 근데 엄마한테는 어떤 걸 해도 왜 된다는 게 있어. 그리고 우리 큰애 삼촌이 지금 82이시잖아.
그렇지.
지금도 여전히 할머니 사진을 지갑에 놓고 지금도 힘들면 엄마 이름이 나도 모르게 엄마 이게 나온다는 거야.
마냥 막상 힘든 일이 있으면 생각나는 게 이제 부모잖아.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들수록 엄마, 친구한테도 말하기가 되게 어려운 것들이 많아져.
그래, 다 얘기를 한다 그래서 뭐 다 풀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얘기를 누군가에게 털어놓음으로써 내가 정리가 되는 게 많거든. 근데 그렇지 않고 여기를 담아두면 내 가슴에서 썩어가지고 내 스스로 정리를 하는 사람이면 괜찮은데 못한다면 곪게 만드는. 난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 그래서 아들한테 내가 동영아 힘들지 이렇게 물어보는 게 한 번 정도는 속 아픈 얘기를 꺼내서 터트려야지. 고름을 터트려야 된다. 짜야지만 다시 상처를 약을 바르든지 뭐를 바르든지 해야지. 이게 곰사가서 속에 근이 계속 있잖아? 아프기만 해. 정리는 안 돼. 나 연애 경험도 얘기할 수 있어. 나 좋아하는 사람 많아. 이봉원이가 얘기하더라. 라디오스타에서. 아, 나 임미숙한테 너 나랑 결혼하자 하더니 임미숙이 싫어 그랬대. 했더니 야, 너 얼마나 좋은 남자한테 갈래 지켜보자. 그랬는데 어머나 간 게 김학래더라. 이런 얘기를 라디오스타에서 했더라.
사랑은 사랑이지만 뭔가 일도 엄청나게 중요하고 미래에 대한 고충, 뭐 전체적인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좀 더 힘들 수 있는 나이지 않을까.
힘든 만큼의 자기의 삶의 성숙이 또 차올라거든. 그러니까 많이 힘든 사람일수록 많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이 또 있어. 그 공황장애 얘기하면 안 되는데 공황장애뿐만이 아니라 우울, 불안, 두려움부터 잠 못 자는 뭐 여러 가지가 다 있으니까 아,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기대고 싶은 거지. 그럴 때는 어떻게 견뎌냈어요?
음.
이럴 때는 어떻게 견뎌냈어요? 젊은이들이 아플 때 그만큼 어른이 되어가고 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거기서 아픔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게 문제고, 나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 엄마는 감성과 이성 사이를 잘 조절할 줄 알아야 된다. 너무 감성으로 지나치게 빠지다 보면 자기 연민에 빠져서 헤어나지를 못해. 너무 또 이성적으로만 가다 보면 사람이 그 온화함과 정이 없어 보여.
어떻게 보면 엄마 좀 더 훈련도 필요하겠다.
훈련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점점 나이가 들수록.
그렇지. 여기도 보면 왜 일하는가를 엄마가 어느 날 내가 책을 가서 본 거야. 60이 넘었는데까지도 너무 일을 해서 갱년기 번아웃이 왔잖아. 근데 왜 일하는가? 그리고 엄마랑 너랑 미숙마켓을 할 때 돈에 환장했어요? 돈 벌려고 미쳤어요? 왜 일하셨어요? 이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왜 일하는가? 일을 해야만 사회가 돌아가고 전 세계가 돌아가고 오히려 일자리가 가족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즐거워야 돼, 일하는 데서도.
그렇다. 이거는 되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게 왜 일하는가에 대한 생각도 해봐야겠지만 막상 일을 하게 된다면 그 자리에서는 하루에 최선을 또 다하고 떠나는 것이 제일 멋진 사람이지 않을까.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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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힘든 속에서도 즐겁과 기쁨이 있어야만 행복한 것이다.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 나 일하기 싫어, 뭐 하기 싫어, 다 일하고 싶진 않아. 그럼 내가 살아있는 한 일을 해야 돼. 그럼 즐겁게 해야 돼, 이왕하려면.
어.
엄마가 그때 빚도 엄청 많고 힘들었는데 내일을 보지 않았어. 빚이 있어도 오늘 하루 그냥 오는 사람에게 인사 잘하고 또 힘들다고 뭐 암에 걸렸다는 사람에 비하면 엄마가 빚진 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그 와서 울고 가고 이렇게 평범한 날들이 얼마나 위대한 건지를 얘기하면서, 그리고 그 자녀가 엄마가 아빠가 돌아가시고 자녀가 또 와서 우리 엄마가 이 탕수육 좋아했어요. 그러면 또 그 애하고 또 얘기를 해주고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24년간 차이나 린지를 운영해왔고 빚도 갚았고. 생각이 많으면 안 돼. 나가 생각이 많아. 너랑 나랑 똑같아. 내 생각이 많아.
그러니까 엄마도 되게 그러면은 그 공황장애 때 생각이 진짜 많았겠다.
응. 아, 오히려 생각이 없었어. 너무나 불안과 공포가 커갖고 아무 생각을 할 수가 없어.
아, 그게 더 심한 거구나.
이걸 견뎌내야지, 이걸 어떻게 오늘 밤을 보내야지, 아니면 오늘 낮을 어떻게 보내야지, 오직 이 생각밖에 없었어. 근데 그거 걸리기 전엔 생각들이 많지. 이제 몸이 약해지니까 별 생각이 다 들지. 얘가 나를 계속 괴롭혀. 근데 어느 날 내가 그걸 깨달았지. 아, it's okay. 이거를 쓰기 시작했어. 그리고 나를 자꾸 나쁘게 만드는 거는 가위로 그냥 뚝 잘라버려, 생각을. 근데 그 눈물 때문에 자기 연민에 빠져갖고 나를 막 잡아서 끌어갖고 저 바닥에 놓는 거는 자기 비하야. 그건 안 되는 거지. 안 될 때는 무조건 도움을 받아야 돼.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음,
미숙마켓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미래에 영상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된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얘기를 통해서도 답이 나올 수가 있다.
그렇구나.
어깨에 짐을 잔뜩 메고 막 가는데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는데 한 명이 어떤 말 한마디 해주잖아? 그냥 내려놓을 수 있는 일이 생기는 거야. 근데 그걸 왜 얘기를 안 해?
해야지.
해버릇 해볼게.
해버릇해 동영아. 사람 성격마다 다르겠지만 해결책이 반드시 있더라고 나는. 작가님 우리 아들한테 이럴 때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한마디 한번 해주면 안 돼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까지 생각해서 약간.
이게 진짜 문제를 정확히 쪽집게로 지금 딱 수술대 앞에서 뽑아낸 거야. 너는 일어나지 않는 일들을 너는 상상을 하고 걱정을 하고 있어. <laughs> 근데 엄마가 그랬어. 20대. 그래서 이모가 너는 일어나지 않을 일을 왜 미리 걱정하냐? 예를 들어 어릴 때 엄마 내 며느리가 이러면 어떨 것 같아? 엄마 내가 사업을 하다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것 같아? 이런 거를 괜히 물어봐. 쓸데없는 상상이 나를 더 힘들게 하지 않는가. 당장 일어나지 않아. 그런 일들이. 상상으로 일어나는 일이 90%가 넘는데 나는 엄마가 근데 그걸 언제부터 했냐면 공황장애 걸리고 나서 다 낫고 나서부터 괜찮아졌어. 나도 20대 엄청 걱정해. 내일 방송국 가서 대사가 틀리면 어떻게 했지? 막 꿈을 막 악몽을 꾸는 거야. 막 사람들 앞에서 대사가 안 돼가지고 막 선배들한테 혼나는 꿈. 근데 지금은 나 자신을 사랑하기로 했어. 넌 너 자신을 사랑하지 않아. 내가 어떤 생각을 해도 괜찮아. 나를 토닥토닥 괜찮아. 이거 해줘야 돼 너. 너 스스로를 많이 사랑해줘야 돼. 너랑 잘 지내야 돼. 이거 되게 중요해.
알겠어.
오늘 정답은 자신과 잘 지내야 된다. 내 자신과 평화를, 그리고 내 자신과 친밀감을, 내 자신을 용서를, 내 자신을 토닥토닥. 이게 오늘 주제로 가야 됩니다. 토닥토닥.
내 자신을 토닥토닥 해주기.
그래서 엄마 지금 이번에 노래 힘내라고 토닥토닥 기운 내라고 토닥토닥 잘 될 거라고 토닥토닥 It's okay 토닥토닥 다 잘 될 거라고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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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토닥토닥 토닥토닥.
나를 토닥일 때 남도 토닥일 수 있어. 진짜. 우리 주제도 없이 그냥 떠들었어요, 슈가님들. 제가 우리 아들하고 이렇게 속 얘기를 잘 못했어요. 엄마가 얘가 힘들다 해도 문자로 정도 엄마 힘든 거 어떻게 견뎠어? 요 정도밖에 안 했는데 오늘 이런 엄마 방에서 이렇게 솔직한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일어나지 않는 일들을 걱정하는 거는 나한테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사랑한다면 나한테 해를 끼치는 거는 버려라. 오히려 그 시간에 다른 생각을 하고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고 책을 보든지 아니면 밖에 나가든지 다른 걸로 바꿔야 돼.
그럼요. 네.
나를 사랑하고 나를 달래고 나랑 잘 지내기, 나를 토닥대기. 또 엄마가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다는 게 또 아들이 이거를 맞아 엄마 해주는 이 아들이 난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토닥토닥.
우리가 또 청춘의 이제 아픔에 있어서 혹은 또 여러 가지의 상황들, 고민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은 나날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오늘 엄마의 또 어떻게 보면 결론은 남들에게 힘들면 구해라. 이것도 맞는 말이다.
정말이야.
맞는 말이잖아요.
엄마 경험이야. 아니 혼자서 해결해서 정리를 할 거라면 괜찮은데 못하고 고민할 거라면 좋은 것들로 가려고 하는 길에 뭐가 창피한 게 있어.
맞아요.
혼자서 해결이 안 될 땐 누군가가 한마디에 굉장히 도움이 될 때가 너무 많아.
맞아요.
그리고 동영이도 그렇게 살아야 너 남한테 너도 도움을 줄 수 있어. 도움을 받아야 줄 수 있어.
맞아요. 맞아요.
동영아 이렇게 힘들어서 아프면은 이게 마음이 아프면 몸이 아파져. 가슴이 뛴다거나 막 식은땀이 난다거나 잠에 가위가 눌린다거나 그것도 내 생각 때문에 오는 거야.
네. 맞아요.
이거 다 버려. 내일은 어떤 즐거움으로 일을 할까 괜히 그러면서 입을 나는 이렇게 웃으면서 하거든.
It's okay.
행복하기를.
엄마가 또 자녀들에게 혹은 또 자녀가 부모에게 좀 힘들 때 이런 토크도 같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주 공감 토크는 인생의 보약이야.
나이가 들어도. 네.
자, 우리 시카님들, 청년들, 어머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다 it's okay. 토닥토닥. 나 자신과 잘 지내기. 항상 감사하며 살기.
우리 또 영상 보시는 분들 댓글 고민들 같은 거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면 엄마랑 다음번에 또 그런 주제로 댓글 뽑아서 또 얘기해보는 엄마와 또 아들 입장에서 조언을 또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미숙한 토크는 계속됩니다.
응. 미숙한 토크로. 아들 지금 잘하고 있어. 칭찬 한 마디씩 늘 해주기.
Thank you! 엄마의 최고야!
사랑해요. 아들 최고야. 짠.
감사합니다.
자, 미숙한 토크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